오늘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결혼을 앞둔 총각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 저 예쁜 여자와 결혼하게 해주세요. 예쁜 여자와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절대로 바람 피우지 않겠습니다. 예쁜 여자와 결혼해 주시면 절대로 바람 피우지 않겠습니다. 혹시 제가 만약에 바람 피우면 저를 그냥 데려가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도 그래 좋다. 하나님이 약속을 했습니다. 이 친구가 정말 기도대로 예쁜 여자를 만났습니다. 아름다운 여인과 결혼해서 너무너무 좋죠. 예쁜 여자랑 같이 있어서. 그래서 너무너무 좋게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는지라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이 지나니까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꾸 눈이 딴 데로 돌아가는 거예요. 약속을 했는데 이게 마음이 자꾸 흔들려 자꾸 눈이 딴 데로 가면서 결국은 맹세가 점점 흐려지면서 바람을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처음에는 하나님과 약속 때문에 이게 두려운 마음에 이 괜찮을까, 이 괜찮을까 걱정했었는데 별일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하나님 자기 안 데려가니까 괜찮은가 보다. 그럼 계속 바람을 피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가운데 삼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배를 타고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배 타고 가는데 갑자기 배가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풍랑이 일어납니다. 순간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하나님이 이거 치시는구나. <laughs> 걱정이 된 거예요. 아이고, 어떡하지? 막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죽겠구나. 막 걱정이 되고 내가 잘할 걸. 그러면서 막 후회되는데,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주변을 돌아봤는데 주변을 돌아보고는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배에 자기뿐만 아니라 남자들이 백 명이 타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나 죽이려고 이 백 명을 죽일 리가 있겠나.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면서 이 사람이 마음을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 같은 놈 백 명 모으느라 삼 년 걸렸다. 그 배는 다 같은 놈들인 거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laughs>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제목 가운데 약속의 빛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분인데, 특별히 구약의 메시지 가운데 많은 부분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약속이 신약에 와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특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사야 선지자 그리고 동시대에 활동했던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들을 너희를 위한, 우리를 위한 구원자가 올 것이다. 그 예수 메시지를 하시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어떤 메시지를 받고 어떤 약속을 했는가, 어떤 예언을 했는가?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에게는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상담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분은 이런 분이시다. 근데 여기 말씀 가운데 보면 한 아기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옐레드라는 단어고요. 또 태어났다 하는, 태어난 것 하는 말이 또 얄라드라는 말로 어원이 같은 거예요. 그러면 한 아기가 태어났다 하는 이 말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텐데 그 메시아는 사람의 아기로 태어날 것이다 하는 말입니다. 사람의 아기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사람의 아기로 태어날 것이라는 말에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신학적인 용어로 성육신이라고 하죠. 거룩하신 하나님이 세상 속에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성육신. 그래서 그분은 신의 성품을 가진 존재이지만, 완벽한 하나님 신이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완벽한 사람이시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으로만 이 땅에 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완벽한 사람, 한 아기 사람으로 태어났다. 완벽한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한 아기라는 의미 속에는 바로 아기는 어떤 것을 상징합니까? 좀 연약하죠. 아기는 힘이 없습니다. 연약한 존재. 그래서 이 땅에 오시제, 오시되 강력한 그 군사를 거느리고 강력한 힘으로 오시는 그런 왕이 아니라 연약한 모습으로, 또 아이의 모습으로, 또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희생하시면서 모든 악의 세력을 무장해제하시고 이 땅에 기쁨과 평강을 주시는 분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한 아기라는 표현 속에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아기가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란 말을 우리에게 또는 우리를 위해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 아기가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말씀 가운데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랬습니다. 두 가지 말, 낳고 주신 바 되었는데 하는 이 모든 말들이 다 수동형입니다. 자기 스스로 오거나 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나게 되었고 누군가에 의해서 보냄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 아기를 낳게 했고 보내주셨단 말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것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그 아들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바 되었다, 그 말입니다. 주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신다는 말씀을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칠백 년 전에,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 그대로, 그 약속 그대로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죠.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가, 아기가 탄생할 것이다 했는데 그대로 탄생을 했고요. 또한 동시대 선지자를 선전했던 미가 선지자가 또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한 아기가 이 땅에 태어날 것이다라고 예언했는데 그 바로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했다면 미가 선지자는 그 한 아기가 태어날 장소를 예언받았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장소가 어딥니까? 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네, 구체적인 장소를 예언했습니다. 역시 칠백 년 전입니다. 미래일을 알 수 없는데 하나님이 그 예언을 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미가 오 장 이 절 말씀 읽으셨는데 이 앞에 사 장부터 오 장 일 절까지 내용을 보면 어떤 메시지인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하고 죄 가운데 있음으로 인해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들이 죄로 인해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메시지를 전하고, 그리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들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앞에 부분입니다. 그리고는 오늘 이제 오 장 이 절 말씀에 그 회복된 그 땅에 너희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오는데 그 메시아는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태어날 것이다. 그 메시지를 주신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메시아 왕국을 세우실 주체이실 위대한 왕, 그 왕, 그분이 등장하신데 그 장소가 베들레헴이라고 말하는 이 베들레헴의 장소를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특별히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율법을 공부하는 제사장이나 또 서기관들 같은 사람들, 또 백성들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텐데 그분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그런 것을 알 수 있다는 증거가 뭐냐면 우리가 동방박사가 등장을 하죠. 동방박사가 왕궁에 와서 물어보죠. 이 땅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분이 어디서 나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대답을 하는데 뭐 잠깐만요, 연구해 좀 해보고요, 찾아보고요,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대답이 바로 쉽게 나왔습니다. 바로 나왔어요. 마태복음 이 장 사 절 오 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뭐 중간에 잠깐 쉬는 시간도 없고 연구하는 시간도 없고 바로 대답이 나옵니다. 바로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바로 대답이 나온 거예요. 실제로 그 예언대로 예언대로 예수님은 그 장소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칠백 년 전에 예언한 대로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미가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대로 그 약속이 실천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에서 칠 절 말씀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그 당시 로마 황제입니다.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사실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가 굳이 지금 베들레헴으로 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거리도 굉장히 멀어요. 지금 말씀 보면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나사렛은 갈릴리 호수 근처입니다. 저 북쪽에 있는 거예요. 베들레헴이 저 사해 쪽에 예루살렘 근처에 있습니다. 거리가 한 백칠십 킬로미터 됩니다. 예, 오늘날은 뭐 차 있으면 금방 오지만 그 당시에는 차가 없기 때문에 엄청난 먼 거리, 더군다나 잉태 임신했기 때문에 그 먼 거리를 임신한 몸으로 굳이 일부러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임신했는데 굳이 내려갈 필요가 없는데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로마 황제가 모든 사람들은 다 호적을 하라, 호적조사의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그 당시 로마 황제들은요, 세금을 걷기 위한 방법으로 또 식민지 지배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종종 호적 조사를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인구 조사를 해서 여러 가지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해서 일부러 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호적을 할 때는, 그 조사를 인구할 때는 자기 사는 동네가 아니라 고향으로 가야 돼요. 고향으로 다 가서 거기서 하는 것이 법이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마리아와 요셉이 일부러 내려갈 필요 없는데 굳이 임신한 몸으로, 그런데 법이고 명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 더군다나 그 당시는 로마의 속국입니다. 명령에 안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어쩔 수 없이 그 먼 거리 백칠십 킬로미터 되는 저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와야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려와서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여러분, 황제가 명령을 내리는 것이 왜 하필 그때였을까? 호적조사라는 명령을 예수님 나기 한참 전에 명령을 내릴 수도 있고 한참 뒤에 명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호적하라는 명령이 왜 하필 예수님 탄생할 그때 딱 맞춰졌느냐 그죠. 이것은 하나님의 개입하심입니다. 그 전에 내릴 수 있고 그 후에 내릴 수 있는데 그때 하필 예수님이 탄생할 그 즈음에 맞춰서 명령이 떨어졌기에 그때 맞춰서 베들레헴에 오게 되었고 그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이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는 겁니다. 아구스도가 했다고요? 아구스도는 나름대로 자기의 목적을 했습니다. 인구조사나 세금을 위해 했지만, 그러나 그 뒤에 그 마음을 움직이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언 그리고 이 약속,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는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구스도라는 황제를 이용하신 거예요. 하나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하나님의 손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에 아기 예수 메시아가 등장할 것이다. 그리고 그는 베들레헴에 탄생할 것이다. 구약에서 예언의 메시지, 약속의 메시지를 하셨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신약시대에 와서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또 이 땅에 메시아가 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두 번째, 세 번째 말씀은 천사를 통해서 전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본문 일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 절부터 봅니다. 이십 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천사가 등장을 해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말하고요, 아기 예수가 탄생할 것을 말씀합니다. 근데 말씀 가운데 보면 뭐라고 합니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기에 이, 이 사건 속에는 철저한 하나님의 개입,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도로 이루어졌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본문 우리가 말씀의 앞에 일 장을 보면, 창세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족보가 나오죠. 우리가 성경 읽다가 포기하기 딱 좋은 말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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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이고 그만 낳아라 해서 이제 도중에 포기하는 경우가 이 마태복음 일 장인데요. 자, 여러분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아브람부터 쭉 나오면서 요셉까지 낳고 낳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셉에 가서는 낳고라는 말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잘 보십시오. 그전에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해서 인간적인 관계에 의해서 사람이 탄생돼 태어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요셉에 가서는 요셉이 예수를 낳았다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 장 십육 절을 보십시오. 일 장 십육 절 같이 시작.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아멘. 자, 요셉이 낳았다는 표현은 등장하지 않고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의 저자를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들어간 겁니다. 예수께서 족보상으로는 요셉의 자손이지만 아버지의 혈통, 인간적인 혈통을 직접 이어받지 않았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마리아라고 하는 한 여인을 통해서 마리아에게서 나셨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여러분, 성령으로 잉태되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한 여인에게서 난 자로서 완벽한 사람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원죄로부터 오염되지 않도록 보호받기 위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겁니다.
인간적인 혈통에 태어났으면 원죄가 또 유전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원죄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죄가 없는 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요셉과의 관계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완벽한 하나님으로 죄 없는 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를 담당할 수 있기 위해서는, 사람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는 완벽한 사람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죄를 대신 지기 위해서는 죄 없는 몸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완벽한 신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태어난 거죠. 그게 바로 그게 성육신입니다. 완전한 사람이면서 완전한 하나님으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사야 혹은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신 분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약속의 빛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약속의 말씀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 가장 큰 약속이고 목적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위해서는 죄 문제가 해결돼야 됩니다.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죄라면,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를 지은 사람은 죽어야 되는데, 바로 그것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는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다 죄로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죄에 오염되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그 사람의 죄를 대신 지어야, 대신 지고 죽어야 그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말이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거죠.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죄 없는 몸으로 완벽한 사람, 완벽한 하나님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지시고 죽으셨죠. 죽으심으로 죄의 삯이 탕감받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죠. 그래서 누구든지 나의 죄를 대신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이 구원의 은총을 경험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믿습니까? 이게 구원의 신비입니다. 구원받는 방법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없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없어요. 나의 죄 문제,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나의 죄를 해결하신 대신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이 구원받는데, 이거를 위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천십구 년 마지막 한 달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월 일일이죠. 십이월 달. 여러분, 왠지 십이월 달 되면 왠지 마음이 설레지 않습니까? 왠지 마음이 설레지 않습니까? <laughs> 예. 뭔가 좀 선물도 좀 받으면 좋겠고, 막, 예. 뭐 성탄절을 지금 뭐야, 눈도 좀 내리면 좋겠고, 막 왠지 십이월 되면 마음이 설레는. 사탄은 그런 마음을 이용하는 게 문제죠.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해요. 설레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본질을 흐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마음을 이용해서 세상에서는 백화점이나 상가에서 엄청나게 포장을 예쁘게 해서 막 갖고 싶고 사고 싶게 만들어서 진열을 해놓고 준비를 합니다. 사탄은 그런 마음을 이용해서 성탄의 계절에, 이 성탄의 계절에 사람 중심으로 마음을 가게 만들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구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저 멀리 밀어버리고 사람 중심으로 서로 선물 주고받고 서로 교제하고 축하하고 파티하고 이런 쪽으로 마음을 끌어가요. 진정 성탄의 중요한 의미인 예수 그리스도 구원, 이것은 저 멀리 제쳐두고 만들고 사람 중심으로 가도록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요즘 사탄의 전략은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않고 특별히 요즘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문화를 통해서 접근하는 겁니다. 문화를 통해 접근하면 이게 뭐 그렇게 문제가 돼, 뭐 신앙적으로 문제가 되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소지가 많은 것 때문에 그렇게 접근한단 말이에요. 오늘부터 우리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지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림절은요, 예, 특별히 예수님이 오셨음, 오심, 그리고 오실 것임, 이것을 세 가지 의미가 이 대림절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오셨음, 과거형이죠. 오셨음. 그래서 첫 번째 성탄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오신, 첫 번째 성탄절, 그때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기다리는, 사모하는 그런 주간으로 보내셔야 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아기로 오셔서 자라시고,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억하는 거예요. 첫 번째 오신, 첫 번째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오심입니다. 현재형입니다. 지금 예수께서는 지금 누구든지, 오늘 이 시대도 누구든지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기만 하면 내 안에 현재형으로 들어오십니다. 어느 누구도 현재형이에요. 세 번째로는 오실 것임입니다. 미래형입니다. 곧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곧 재림하실 예수님께서 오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주님은 첫 번째, 첫 번째 성탄절처럼 초라하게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온 세상의 모든 것의 심판주로 강하게 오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고, 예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는 약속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약속을 잊어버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지난 주중에 조별 편성할 때 보니까 어떤 여전도회는 우리는 잘 잊어버려요 뭐 그러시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자꾸 잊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메시아를 보내시겠다 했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묵상하는 시간들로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일 정도 남았죠? 이 성탄절 기간 동안에. 특별히 오늘 우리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면 초를 이렇게 장식을 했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림, 또 소망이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교회에서만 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집에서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초를 장식을 하고, 그리고 이 땅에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오신 예수님을 집에서도 초를 장식하면서 소망하고 기다리는 그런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억하고 소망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래서 가정 예배지가 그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초를 장식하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런 가정에서의 예배를 통해서 성탄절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십자가를 묵상하고 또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했을 때에 정말 준비되고 정말 사모했을 때 부활절이 기쁨의 부활절 된 것처럼 이 대림절 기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소망하며 주님을 사모하면서 대림절 기간을 은혜롭게 보낸 사람은 성탄절이 감격적으로 기쁨의 성탄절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주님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베들레헴에 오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이루셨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은 무슨 약속을 마지막에 하셨습니까? 곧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앞에 모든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졌기에 다시 주님이 오신다는 그 메시지, 재림하신 그 약속의 메시지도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그때가 멀지 않았습니다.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